그래서 일반적인 성접촉에 비해서 항문 성교 때 감염될 확률은 17배에서 34배로 증가된다는 것입니다. 동성애자에서 HIV 감염률은 우리 한국의 경우에 2.7에서 한 6.5%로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반인에서 0.05%니까 일반인에 비해서 80배 이상 높은 수치입니다. 최근에 그 성적 지향과 성별 정체성이라고 해서 그 차별금지법이 국회에 많이 상정되고 있는데, 이 성적 지향과 성별 정체성이 차별금지 사유로서 지금 대두가 되고 있는데, 이것이 왜 이렇게 중요한 건가 하면은 이런 성적 지향과 성별 정체성이 법으로 만약에 차별금지법을 통해서 인정이 된다면은 정말 우리 사회의 전통적인 도덕과 윤리 개념은 한시간에 무너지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이를 통해서 비정상적이라고 생각하는 성행태가 한 100여 가지가 나타날 거라는 거예요. 100여 가지가 나타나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사회적으로 또 빈번하게 나타나고 또 심각한 것은 남성 간의 동성애입니다. 그래서 이런 남성 간의 동성애는 보건의학적으로 남성 간의 성접촉인 항문 성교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에 따른 신체적인 질병이 이제 많이 발생된다는 것입니다. 항문의 이제 구조인데 여러분들 뒤에 슬라이드 보시는 것처럼 항문은 대장의 직장에서 연결돼서 밑에 하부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데 위에서부터 점점 좁아져서 내려와서 항문 쪽에 가서는 여러 가지 근육들이 촘촘하게 엮여 있고 또 꼬리뼈가 있지 않습니까? 꼬리뼈가 있으면서 그 항문의 끝은 완전히 조여져 있는 상태에서 평상시에 대변이 배출되지 않도록 꽉 조여져 있단 말이죠. 그런데 여기에 이제 예기치 않게 외부에서 물리적인 압력, 항문 성교가 이루어지면은 항문은 외부에서 들어오는 그런 물리적인 압력에 대해서 억제하기 위해서 주변의 괄약근들이 꽉 작용하면서 강력한 수축을 갖다 이룬단 말이죠. 근데 그런 강력한 수축과 함께 무리하게 외부에서 압력이 주어지면 많은 마찰과 함께 조직의 손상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항문 위쪽에는 직장이 있는데 직장의 내부 구조는 아주 얇은 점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점막은 원주세포로 된 단세포층인데 굉장히 아주 손상받기가 쉬워요. 그래서 무리한 압력과 마찰이 있으면 그 점막이 파열이 되고 그 점막 밑에는 모세혈관들이 촘촘하게 다 이렇게 있는데 그 모세혈관에서 출혈이 이루어진단 말이죠. 그러면 외부에서 압력에 의해서 들어온 그 항문 성교를 통해서 상대방의 사정과 함께 정액이 직장 내부로 흘러갔을 때 그 출혈이 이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그 정액 내에 병원성 미생물이 그 혈액을 통해서 상대방한테 전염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질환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다음 슬라이드, HIV 감염, 에이즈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행히 에이즈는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1990년대 중반을 기점으로 해서 300만 명 이상 발생됐었는데 매년 신규 에이즈 감염 발생 수를 보여주는 그래프입니다. 1990년대 중반을 기점으로 해서 점점 감소되기 시작했습니다. 너무나 다행이죠. 이것은 WHO와 UN과 UNAIDS가 함께 노력을 하고 선진국들이 많은 재정적인 지원과 인력을 공급하면서 특히 아프리카 지역에서 이런 에이즈 예방이 아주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기 시작하면서 신규 발생수가 감소됐고, 최근에는 치료제가 완치제는 아니지만은 치료제가 개발되면서 지역사회에서 이런 에이즈가 전파되는 것을 막아줌으로써 2021년에는 그래프에 있는 것처럼 150만 명, 2분의 1로 매년 발생되는 에이즈 감염수가 줄어들었다는 것이죠. 굉장히 성공적인 사례죠. 그런데 다음 슬라이드. 우리나라에서는 이와 정반대 현상이 일어남으로써 굉장히 우리가 당황하는 것인데, 보시면 우리나라는 1985년에 처음 에이즈가 감염 발생이 이제 보고됐습니다. 그래서 1990년 중반까지 아주 적은 수에서만 발생이 되었었죠. 그래프에 보시는 것처럼. 그런데 90년 중반에 벌써 전 세계적으로는 감소가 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도 그 시점에 이렇게 별로 많은 숫자가 발생되지 않으면서 전 세계적인 경향과 마찬가지로 감소될 줄 알았는데 뜻밖에도 전 세계적으로 감소되는 그 시점에 갑자기 증가가 이루어졌다는 것이죠. 그래서 2097년부터 벌써 증가가 이루어지기 시작해서 2003년까지 급격한 1차적인 증가가 있었고, 그 다음에 다행히도 수년간 또 정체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아마 전 세계적인 경향과는 달리 좀 뒤늦게 우리나라에서도 그 그래프와 같이 이제 감소가 되나 보다 생각을 했었는데, 그러한 정체기에서 2011년부터 이후에 또 급격히 또 증가가 돼요. 그래서 매년 800명 정도가 발생되던 에이즈 감염이 2011년부터 1000명 이상 감소되고 계속 또 1200명 이상 계속 발생되는 두 번째 급격한 증가 커브를 갖다 보이게 됐다는 것이죠. 물론 최근에는 좀 일부 감소되는 경향도 보이고 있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우리나라가 전 세계 경향과 달리 급격한 증가가 되는 것이 무슨 원인일까? 이걸 규명하기 위한 연구가 이제 진행이 되었던 것입니다. 우선 매년 발생되는 에이즈 감염인들에 있어서 연령 분포를 갖다 먼저 알아봤습니다. 연령 분포를 봤을 때 2006년에 15년 전에는 가장 빈번한 것이 30대, 40대 이렇게 나타났었죠. 근데 여기 보시면 빨간 그래프를 좀 봐주십시오. 빨간 그래프가 20대인데 20대는 1906년만 하더라도 20% 내외였었는데 이것이 급격히 증가되면서 작년 통계를 보면은 35%를 넘어섰습니다. 결국은 우리나라에서 증가되는 에이즈 감염에는 예기치 않게 증가되는 에이즈 감염은 이런 젊은이들에 있어서 감염이 가장 주된 원인이다. 그리고 밑에 10대가 파란 선인데 10대까지 포함하면은 우리나라에서 10대, 20대에서 젊은이들에서 에이즈 감염, 신규 감염은 매년 40%를 육박한다는 것입니다. 주된 연령 분포가 이제 우린 젊은이들이라는 것이죠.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외국에서도 이러한 젊은 층에서의 에이즈 감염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10대, 20대에서 35%, 미국도 41.4%, 우리나라 비슷하죠. 일본은 좀 적지만 대만 47.8%. 그래서 이러한 젊은 층에서 증가가 되고 있는데 과연 이런 젊은 사람들은 왜 그러면 에이즈에 감염되는지를 갖다 알아보는 그런 감염 경로를 규명하는 연구가 진행됐었죠. 여기 보시는 그래프에서 보시면요. 가장 왼쪽에 빨간 것이 양성 간의 성접촉을 포함한 동성애자들, 동성 간의 성접촉이 주된 전파 경로라는 것입니다. 여기 보시면 동성 간의 성접촉이 60%를 넘습니다. 이성 간의 성접촉은 우리나라에서 한 35% 내외고 2배 정도가 동성 간의 성접촉인 걸 이 연구에서 규명이 됐는데, 여기 보시면 맨 오른쪽에 모르겠다 무응답하는 분들 있죠. 이분들도 아마 어떤 면에서는 동성 간의 성접촉을 알고 있으면서도 대답을 하지 않거나 거기에 대해서 모른다고 얘기를 하거나 이제 그럴 겁니다. 일부 그러면 동성 간의 성접촉이고, 여기도 이성 간의 성접촉이라고 얘기하는 분들 중에서도 일부는 본인의 성접촉 전파 경로를 달리 얘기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결국에 가서는 65% 이상에서 우리나라에서 동성 간의 성접촉에 의해서 에이즈 감염이 이루어지고 있고, 이건 남녀가 분모가 되는 것인데 남성만을 갖고 놓고 본다면 남성 중에 70%가 동성 간의 성접촉을 통해서 감염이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는 것이죠. 외국의 경우에도 이러한 에이즈 감염의 경로의 동성 간 성접촉 비율을 보니까 미국도 우리나라 비슷하죠. 67%, 나머지는 그 주사용 마약류에 의해서 많이 또 옮게 되고, 일본이 72.7%, 대만 60.4%, 거의 비슷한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에 있어서 연령별로 그런 전파 경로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보기 위해서 그래프를 만들어 봤는데, 여기 보시면 맨 오른쪽 60세 이상입니다. 맨 왼쪽이 10대와 20대입니다. 나이 든 층에서 젊은 층으로 갈수록 빨간 막대가 증가되지 않습니까? 동성과의 성접촉의 비율이 증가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18세, 29세 층에서는 동성 간의 성접촉의 비율이 70%를 넘어섰지 않습니까? 70%.
이렇게 급격히 젊은 층으로 갈수록 동성 간의 성접촉이 증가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10대와 20대를 갖다 구분해서 한번 봤더니 여기 보시는 것처럼 20대 후반과 20대 초반, 10대 후반을 갖다 봤습니다. 역시 20대 후반에서 10대 후반으로 갈수록 동성 간의 성접촉의 비율은 증가됩니다. 근데 놀랍게도 10대 후반에서 보면은 동성 간의 성접촉의 비율이 93%라는 겁니다. 93%. 우리가 모르고 있는 상태, 이렇게 이제 오염이 됐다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 깜짝 놀랐는데, 10대 후반에서 우리나라에서 93%가 동성 간의 성접촉을 통해서 에이즈에 감염된다, 이렇게 이제 알게 됐던 것이죠. 외국의 경우에도 젊은 HIV 감염 중에서 동성 간 성접촉의 그 분포는 미국 같은 경우에 10대, 20대 90.3%입니다. 일본도 78%를 보이고 있습니다. 에이즈 감염자 확률을 갖다 우리가 봤을 때 이성 간 성접촉, 일반적인 성접촉 1회를 했을 때 감염될 확률은 0.04에서 0.08%입니다. 근데 1회 동성 간 성접촉 항문 성교를 할 때 특히 그 수동적인 역할을 하는 그런 사람에 있어서의 감염될 확률은 1.38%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성접촉에 비해서 항문 성교 때 감염될 확률은 17배에서 34배로 증가된다는 것입니다. 국내 동성애자, 다음 슬라이드 주시고요. 비율은 남성의 한 0.7%로 지금 추정하고 있고, 서구의 경우에는 인구의 한 2% 양성애자 포함해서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동성애자에서 HIV 감염률은 우리 한국의 경우에 2.7에서 한 6.5%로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반인에서 0.05%니까 일반인에 비해서 80배 이상 높은 수치입니다. 외국의 경우에 북미에서는 15.4%입니다. 카리브해 연안 국가에서는 25%고, 남부와 동남아시아 같은 경우는 14.7%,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는 굉장히 높습니다. 한 18% 정도 이렇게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